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우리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건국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 1장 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머무시면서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행전 맨 마지막에 있는 28장 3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시작과 끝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즉 사도행전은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를 쓰려고 기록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4절 이하의 말씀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에 대한 말씀으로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과 연결됩니다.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나라죠. 그리고 사도행전 2장으로 넘어가면 성령은 교회로 연결됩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로 하여금 일하게 하시는 겁니다. 누가의 관심은 누가복음에서도 교회이고 사도행전에서도 교회입니다.
2장 42절 이하의 말씀 보면 말씀을 가르치고 교제하고 떡을 떼고 기도에 힘쓰고 찬양하고 그래서 칭찬받는 교회가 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로 이러한 것이 성령께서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방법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시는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크리스찬의 삶은 성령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 없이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고 성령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사도행전 핵심 범위와 그 내용 1장 8절에 나타납니다. 같이 읽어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렇습니다. 사도행전의 내용은 성령께서 그의 종들을, 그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뤄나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쁜 소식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부터 시작해서 세상 끝까지 성령을 통하여 땅 끝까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십니다. 사실 제자들은 스승 예수님과 3년 동안 함께 지내면서 듣고 보고 경험하고 훈련받았을 뿐 아니라 그들의 부활을 친히 목격하고 부활하신 주님과 만나서 대화를 나누고 음식도 함께 먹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왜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데 성령님이 필요하시는 걸까요? 제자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께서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전적으로 다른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복음이 온 세계에 전파되면서 세워지는 나라입니다. 반면 제자들이 바라는 메시아 왕국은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 땅에 세워지고 자기들은 그 영광을 누리기만 하면 되는 나라입니다. 반면 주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나라는 인간의 지혜나 지식으로 이루어질 수 없는 나라입니다. 더욱이 제자들은 여전히 자기 욕망에 사로잡혀 있었던, 그러기에 그들의 힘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그 순수한, 그 올곧고 그 정의롭고 평화 넘치는 사랑이 충만한 생명력이 넘치는 나라를 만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성령을 통해서 이룰 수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도 필요한 것이 성령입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면 제자들이 권능을 받게 되고 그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성령은 선교를 이루어가시는 능력이죠. 이 능력은 당시 세계를 제패하고 있던 로마 제국도 정복할 수 있게 하는 힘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을 성령의 능력으로 할 수 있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성령에 사로잡혀 성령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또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방향으로 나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께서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왜 복음을 전해야 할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그렇게 존귀한 존재로 지으셨지만 안타깝게도 모든 사람의 현 주소는 죄 아래 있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얼마나 하나님께서 속상한 일일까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사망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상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한 영혼은 결국 지옥 심판을 받게 되고, 히브리서 9장 27절 같이 읽어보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심판을 통해서 지옥이라고 하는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결코 원치 않으신 일이죠. 그래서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독생자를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히 증명하셨습니다. 봐라, 내 사랑을 봐라. 그래도 믿을 수 없느냐? 또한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를 의롭다고 하시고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심을 확실히 증명하셨습니다. 증거하셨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소식을 듣고 믿는 자는 영생을 누리게 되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하나님의 자녀들은 죽어서 천국에서 눈을 뜨게 되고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영원히 죽지 않은 것은 영원히 주님과 관계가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설사 죽음조차도 주님과 관계를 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도 바울은 복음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고 이렇게 선포하잖아요. 같이 읽어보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디나미스, 능력이자 이 땅에서도 믿음으로 사는 의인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생명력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복음은 그를 새롭게 만들고 세상을 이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북유럽의 나라의 조상이 누군지 아시죠? 바이킹입니다. 해적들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 해적 나라가 가장 잘 사는 기독교 국가가 될 수 있었는가라는 것입니다. 아주 흉악한 해적들이 유럽의 바닷가를 노략질하고 다녔는데 말이죠. 당시 해적들은 여기저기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을 끌고 왔는데 특히 여자들을 끌고 와가지고 특별히 예수님을 잘 믿는 여인들을 강제로 끌고 와서 아내로 삼았습니다. 얼마나 정말 엄청난 이루 말할 수 없는 봉변이죠. 그런데 이 여인들이 자기 인생을 포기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바라보았습니다. 도저히 불가능한 일 같았지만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억지 남편을 섬기게 되고 자녀들을 기도와 말씀으로 양육했고 복음으로 살아갔습니다. 놀랍게도 그 복음의 그 흉악한 해적들에게 들어가게 되니 예수님을 영접하고 회개하게 되고 그 자녀들이 커서 훌륭한 크리스찬들 되어지고 지금의 북유럽이 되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난 후에 해적 특유의 용기, 담력, 진취적인 생각이 어우러지니까 청교도들이 되었습니다. 복음은 개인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변화시키며 나라를 변화시킵니다. 빌 하이벨스 목사님께서 사랑하면 전도합니다 라는 책을 쓰셨는데요. 거기서 이런 고백을 했어요. 내가 원래 그리 용감한 사람은 아니었다. 고민 끝에 내 용기가 많아진 이유를 알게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복음을 진심으로 믿기 때문이다. 나는 말로만 떠벌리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믿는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구속이 스며들기만 하면 내 주위의 모든 완악한 사람들이 훨씬 좋은 삶을 살게 되리라고 나는 굳게 믿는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의 복음의 은혜와 능력을 진심으로 굳게 믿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24장 47절 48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또 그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합니다. 자, 그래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한번 그렇게 읽어보죠. 시작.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마가복음 16장 15, 16절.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 얻을 것이요 믿지 않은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왜 이런 명령을 주님께서 하신 걸까요? 아버지 하나님의 소원이기 때문에. 디모데전서 2장 4절 같이 읽어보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심이라. 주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이 소원 때문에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이루신 구원의 피 묻은 복음을, 사망을 이기신 부활의 복음을 모든 민족에게 전하라고 유언처럼 말씀하신 겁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더디 오시는 이유가 뭘까? 베드로서 3장 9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심이라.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과 예수님께서 더디 오시는 이유를 알았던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명령합니다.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는 그리스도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넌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그런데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우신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힘과 능력을 주시고요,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 성령께서는요, 어떤 특별한 사람에게만 역사하기를 원하지 않으잖아요. 믿는 사람 누구에게나 임하시고 내주하시고 함께 하시잖아요. 그렇게 성령께서는 까칠하신 분이 아니라고요. 여러분 통해서도 역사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라고요. 사도행전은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돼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간 제자들의 기록이잖아요. 그들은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특권으로 생각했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라고 선포했습니다. 사도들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라고 강권했던 것은 물론 모든 인생의 모든 질문에 대답할 수 있었기 때문은 아닙니다. 그들이 그리한 것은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이 자신을 그리고 모든 인생들을 구원해 주시고 자신을 새롭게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사람도 새롭게 하실 걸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에게 수많은 영혼을 맡기시면서 위대한 하나님의 전권 되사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으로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보면 특별한 사람들, 전문가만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닙니다. 구제론에 뽑힌 7명이 있었죠. 그 중에 한 사람인 스데반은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순교를 해서 최초의 순교자가 되었죠. 또 한 사람인 빌립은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했고 또 성령에 이끌려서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광야에서 에도피아 정부 관리를 전도했습니다. 안디옥 교회, 사도행전에서 선교의 핵심 센터가 된 교회입니다.
크리스찬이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듣게 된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를 누가 세웠는지 이름이 안 나와요. 다만 사도행전 11장 19절 20절 보면 같이 읽어보죠. 스데반에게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 사람, 구레네 사람, 몇 사람 전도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어요. 로마에 있는 교회는 누가 세웠을까요? 정확히 모릅니다. 후에 고린도에 있던 사도 바울이 그게 겐그리아 교회 여집사 뵈뵈를 통해서 서신을 보냈는데 그게 바로 로마서입니다. 안디옥 교회나 로마 교회나 개척 멤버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평범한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여 세워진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탤런트 한희수 장로님 아시죠? 자기 명함에 이런 글을 넣어서 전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만난 후 당신이 나를 잊는다 해도 당신은 잃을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 그분을 잊는다면 당신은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성령 임하시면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권능을 받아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알았던 사도 바울은 고백하죠. 이렇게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능력이 하나님께 있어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에 있어요. 성령의 역사하시면 나도 성령의 능력으로 행할 수 있는 것이잖아요. 우리가 권능을 생각하면 방언 노력하게 기도하고 병든 자가 치유받고 귀신이 떠나가고 신비한 능력으로 생각하죠. 물론 당연히 이런 것도 성령께 주시는 권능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는 표적으로 행하시는 것이 능력의 표현뿐 아니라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가장 큰 능력은 사랑의 희생입니다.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무슨 기적입니까? 거기서 처참하게 매달 죽어가는 건데, 죽은 건데 그걸 누가 기적이라고 말합니까? 그런데 그 어떤 기적보다 가장 놀라운 능력이 십자가입니다. 지금 세상이 교회에 대해서 원하는 게 뭡니까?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라고도 있지만 뭘 보여달라고요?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세요. 우리가 사랑을 보여주지 못하니까 우리가 능력을 잃어버리는 것이잖아요. 사랑이 넘치는 곳에 죽음의 권세가 길을 펴지 못하고 절망이 물러가고 소망이 넘치게 되고, 정말 이런 예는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그 사랑에 놀라가지고 그 정말 전혀 예상치 못한 사랑에 놀라서 예수 믿게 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랑의 능력입니다. 초대교회는 성령의 권능으로 사랑의 섬김을 보여주어서 칭찬을 받고 수많은 영혼이 돌아왔습니다. 우리에게 성령님의 은사와 열매를 통해서 권능이 부어질 때 자연스레 복음의 증인이 되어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하늘의 별처럼 천국에서 빛나는 영광을 받게 되는 것을 믿습니다. 저 여러분, 우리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서 하늘의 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를 사랑해 주시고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연약한 우리 질그릇같이 깨어지신 우리들이지만 그러나 우리 안에 거하셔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끼칠수록 하시고 함께 더불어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게 하게 하시는 주님, 날마다 저희 가운데 역사하셔서 저를 통해서 위대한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저를 온전한 도구로 삼아 주시옵소서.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그러면서 주의 말씀대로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원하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찬 성례전 갖겠습니다.